저희가 숯별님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그런 메시지의 곡이기도 했지만 저희가 노래를 녹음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어, 마치 여기 계신 숯별님들이 저희에게 오히려 해주고픈 마음이지 않을까, 그런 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노래이기도 했습니다. 아, 참 떼창을 뭔가 이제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뭔가 이 게이지가, 에너지 게이지가 뭔가 다시 쫙 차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이 세 분은 그 순간에 노래를 열심히 해야 돼서 그런 느낌이 좀 덜하시겠지만 <laughs> 저는 그때 이렇게 마이크를 건네면서 인이어를 한쪽으로 탁 빼거든요. 그러면 그 육성이 딱 들리면서 아, 정말 어, 너무 행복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아니 오늘은 그 형이 딱 마이크를 넘겼을 때 전주분들의 목소리가 정확하게 여기까지 전달이 됐어요.
자, 여기 전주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전주 콘서트 분들의 목소리가 여기까지 전달이 됐는데, 네.
아.
아무 그냥 정말 어, 이렇게 그냥 아무런 대가 없이 이런 사랑을 받는다는 게 사실은 저도 노래를 부르면서 어, 너무 행복했고 뭔가 이렇게 초록색 응원봉이 이렇게 변하니까 진짜 숲에 둘러싸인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오, 맞아요.
아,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도 노래 부르면서.
네. 좋습니다. 아, 저희가 다음 곡에 이어서 또 다음 곡 이렇게 들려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주 콘서트에 있는 분들과 더 추억을 쌓으려면 한번 여러분들과 또 우리가 또 콘서트의 묘미 있잖아요.
네.
가수와 함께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 찍는 타임을 한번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조금 앞으로 나가서 사진을 같이 좀 찍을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에 앉아서.
네.
자,
아이, 저 말랑꼬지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어, 하나, 둘, 셋.
사랑해.
마지막 하나, 둘, 셋.
셋.
사랑해.
네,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저 때 기다리는 영상이 있잖아요. 갑자기 뺄 수가 없다고 하셨어요.
아, 저 때도 파이어였네요.
저 때 눈밑 지방 한번 보세요.
수술한 거 왜 얘기하냐고. 아.
저 때.
좋아요.
잠들고파 그대 나 모든
넷이 너무 잘 맞아요.
한 영혼 같아요. 특히 무대 위에서. 사랑의 열정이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죠. 우린 잘 해낼 수 있어.
뭐가 되었든 저희 팀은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거예요.
계속 좋아하는 음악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히 사랑했다.
이, 이 영상이 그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진짜 그 세계수의 시작이 언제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끔 해주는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사실 서울 콘서트에서는 깜짝 영상이었는데 오늘 분명히 알려줬던 것 같은데 두훈이 형이 끝난 줄 알고.
네. 제가 오늘
아,
오늘 Shape of You 때도 Oh I want 다 뺐길래 Oh I want 네, 그랬었는데 참 이 영상은 어, 봐도 봐도 뭔가
네. 아, 네.
네.
추억이
맞아요.
그렇죠.
새록새록 새로운 그때의 어, 조각조각 기억들이 떠오르는 게
맞아, 맞아.
네.
굉장히 좀 신기하네요.
음.
네.
실제, 실제 저 황금빛 물결처럼 나왔던 이 눈알처럼 있다가 그 당시 광, 판정단 점수로는 삼 등이었는데.
맞아요.
아,
꼴찌였죠.
삼 등이었는데 그, 그, 그 방송이 나간 직후에는 어떻게 보정이 잘 됐는지 가-, 반응들이 좋았던, 지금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네, 그런
맞아요. 말했다를. 음.
맞습니다.
곡인데, 아, 진짜 전주 콘서트가 뭔가 조금 더 느낌이 조금 더 새로웠던 느낌이 있어요. 어제 콘서트에서 제가 말했듯이 약간 관객분들 명창들이 많이 오셔서 그런지 노래도 너무 잘 부르시고 반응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네. 네. 아, 이게 확실히 그, 그 지역의 그 기운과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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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실히.
영향을 받나 봐요.
네. 뭔가 이 지금 소리문화의 전당도 약간 한옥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어.
약간 이런 대들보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 들었어요.
맞아요. 있어요.
뭔가 그 옛날 우리가 왜 흔히 앞, 아, 아유, 말이 너무 길어진다.
있어요. 네. 네.
아, 예.
어, 요새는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무슨 한옥이 이렇게 지어져?
아, 맞습니다.
예, 예.
네.
그, 요런 틈에 그냥 제가 먼저 오늘 콘서트 소감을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네. 네.
예, 예. 아, 오늘, 어, 이 전주 콘서트 사실 진짜 요즘 시기에도 콘서트 매진이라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너무너무 행복하게 저희도 행복한 순간을 즐겼던 것 같은데 오셨던 분들도 이렇게 반짝이는 눈빛으로 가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 뿌듯합니다. 아, 그 제가 기억이 나는 게 그 과학적으로는 태양이 한 개지만 약간 사랑을 아낌없이 주는 것과 한없이 받는 것, 이 두 개가 마치 두 개의 태양 같은 느낌이에요.
음.
서로 지-, 서로가 서로에게 아주 뜨거운 열기를 퍼부어주는데 더 나위 없이 이 제 몸 안에 있는 이 에너지가 계속 차는 느낌인데 오늘 이렇게 한없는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어, 노래로 전주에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삼 년 전, 거의 딱 삼 년 만에 이제 여기 전주 모악당에 왔는데 그 당시에는 미스티크였죠.
음.
네. 그 미스티크 당시에 이 시간을 생각해 보면 그땐 저희 넷 다 이런 생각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 앞으로 잘 되겠지? 될 거야.
음.
돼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어? 이제 된다.
아.
된다라는 확신을 갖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모든 게 다 좋다 이제. 어, 그리고 우리가 사고만 안 치면 되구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저희끼리 있을 때는 특히 저는 입이 좀 험해요. 그러니까 다이렉트성이고, 그리고 저희끼리 있을 때 어, 그냥 남자 네 명이서 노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숯별분들이 상상하는 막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 사고 치면 안 되겠다. 평소의 모습이 카메라에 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요즘 이 고운말 바른말 쓰기를 <laughs> 실천하고 있습니다. 주시는 사랑에 어, 저희가 사랑이 이만큼인데 저희가 하는 게 이만큼이면 저희가 민폐니까 더 잘 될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는 거니까 저희도 만반의 준비를 해서 그리고 더 좋은 음악 만들어가지고 어, 지금 이 기운 잘 받아서 더 포텐 터트려 보겠습니다. 음, 정말 얼마 전에 회사랑 또 미팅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아, 앞으로 방향성에 대한 그런 이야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되게 건설적인 이야기가 나왔어요. 근데 그런 대답을 드렸어요. 지금이 딱 좋다. 지금이 너무 좋아. 그리고 멤버들도 지금 그냥 너무 좋은데 근데 회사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다 같은 생각이었죠. 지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더 달려야 된다. 지금 이 순간을 잊지 않고 저희는 앞으로 더 달려서 지금의 이 행복을 계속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형호 형이 뭐 고운말 바른말 쓰기라고 했는데 저희가 평소 그렇게 욕을 하진 않고요. 네, 다
고운말 바른말이 아니라고 욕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오해를 하실까봐 평소에 막 뭐 여기서는 이렇게 말 잘하다가 뭐 우리끼리 욕하고 있냐 그렇게 오해하실까봐 말씀, 말씀드린 거고요. 평소에도 굉장히 예쁜 말 많이 쓰고 있다라는 점, 네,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아, 엔- 엔딩에 제가 이상한 어, 이상한 저기 드립을 쳐서 죄송하고요. 어, 일단 사죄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그래서 좀 그 사죄의 말, 사죄의 마음으로 챔피언스를 정말 여태까지 중에 제일 열심히 부른 것 같은데 어, 그 열심히 부른 어, 저의 마음이 잘 전달됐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 일단은 또 저희가 이제 매 공연마다 보고 있는 이 뒤에 영상, 아까 봤던 영상을 보면서 또 생각이 났는데 그때 당시와 이제 팬텀싱어 우승을 하고 활동 초반에는 저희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네 명이 굉장히 다른 보컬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선곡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뭔가 아예 뭔가 네 명이 다 성악이면 그, 그쪽에 뭔가 포커싱된 곡을 조금 더 포커스해서 찾을 수 있었겠지만 되게 뭐 가요랑 팝 애매하게 조금씩 건드려도 어, 어느 정도 한, 한 평타는 치는데 아 뭔가 한 방이 없다. 계속 이렇게 되면서 사실 그게 단점이었습니다. 아, 이 팀은 뭔가 잘하긴 하는데 아 뭔가 좀 이것저것 다 잘해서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것이 이제는 좀 단점에서 장점으로 된 게 아닐까. 저희가 포레스텔라를 하면서 사실 저희 지금 콘서트만 해도 정말 다양한 음악들이 있잖아요. 락부터 가요부터 그런 것처럼 정말 많은 도전과 이 시행착오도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장점에, 단점에서 장점으로 바뀐 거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이제 다음 주에 나올 저희의 다음 도전이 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또 새로운 도전을 했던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다음 주에 저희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불후의 명곡이 나오거든요.
아, 이제 본무대 나오지.
네, 불후의 명곡.
네, 어, 저에게 있어서는 이번 한 주가 굉장히 특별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
본무대.
어, 공교롭게도 생일과 공연이 아주 가까운 날짜에 붙어 있기도 했고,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 이제 팬카페 여러분, 두드림 여러분들이 또 많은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제 뷰티 인터랙티브에서도 많은 이벤트, 그리고 멤버들도 깜짝 영상까지 정말 아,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너무 이 전주에 와서 정말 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충만한 행복을 가득 안고 갈 수 있는, 있었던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뭐 예전에 퓨전 국악 밴드를 해서인지 몰라도, 그리고 이번이 마침 공교롭게 뭔가 그렇게 딱 맞아서인지 몰라도 전주가 제 어떤 이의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언제든 이 공연장에 다시 오게 됐을 때 이 행복한 기분으로 너무 기쁘게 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꼭 매해마다 이 전주에 다시 꼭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행복을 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음.
고맙습니다.
어, 도훈이 형이 멘트하는 내내 성호 형이랑 저랑 웃었던 이유가 있는데 생일 이틀밖에 안 지났잖아요.
뭔데?
또 생일 축하의 노래 불러주고 싶은 거예요.
아, 불러줘야지.
여러분 한 번만 더 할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우 생일 축하합니다.
미안해요. 소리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나도 생일이고 싶다.
네.
예, 아, 진짜.
아, 정말 전주 너무 행복한 이틀 공연이었어요. 저만 그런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유, 전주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저 너무 좋았어요.
전혀. 아, 맞아요.
정말 너무
맞아요.
어, 먹는 것마다 다 맛있어서 자주 오고 싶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네.
공연, 공연 전날에, 아, 이것도 맛있다, 저것도 맛있다 이러다가 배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네. 제가 한식집에 가가지고 거의 최, 최근이 아니죠. 거의 십 년 만에 최대치로 이제 막 일어나가지고
진짜.
와우.
소화가 안 돼서 막 한옥마을 막 걸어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아 정말 꼭 이게 지금 타지에서 오신 분들도 많잖아요. 한식 한정식 집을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가 갔던 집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비티에스도 오셨,
비티에스 왔다 갔다 하는 곳을
그거 호남 저희가 간 데가 상관없잖아요.
호남 식당.
호남집 거기로 저희가 가게
맞나요? 아,
예, 예.
됐는데 아 이게 젓가락 가는 것마다 다 맛있어가지고.
진짜 다 맛있습니다.
비티에스가 다녀간 무슨 식당이라고 치면
네네.
네, 저희가 비티에스가 먹은 옆방에 앉아서 먹었다고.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포레스텔라 왔다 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우리는 에프에스티. 아, 우리는 아직은 나중에, 나중에 에프에스티 왔다 감이라고 적어놓을게요.
네.
네.
저희가 이 년 뒤에 다시 한번 그 집 가보시죠.
어,
오,
이 년 뒤에. 네.
어.
그렇게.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와중에, 예.
네.
정말 다음
다음 곡을.
다음 곡 소개해 주세요.
다음 곡.
네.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예, 이 곡 다음 곡은 다음 콘서트에서 이어지는 거.
막 이 주, 이 주 정도만 기다리시면 좀 됩니다 뿐이지.
어, 어, 이 다음 곡. 네, 맞아요.
네, 끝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다음 곡으로는 사랑이 넘치는 곡 조용필 선배님의 바람의 노래 불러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 합니다. 아, 오늘 정말 일 층 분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층이 그 객석이 약간 경사도가 있어요.
아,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이 그 제 지인분들도 그렇고 소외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 곡만은 같이 핸드폰 불빛으로 비추면서 같이 관람, 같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즐겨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예뻐요?
그럼 마지막 곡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The Beginning World Trip 전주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